가족이 처음 생겼다는 실감. 그 순간은 참 조용하면서도 마음 깊이 따뜻했습니다. 아기의 작은 손을 처음 잡았던 날, 서툰 손길로 안아 올리던 그 떨림. 이 아이가 내 가족이구나. 그 마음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. 그 순간 세상이 조금 달라 보였고 내 삶에 새로운 이유가 생겼습니다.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날 만큼 고마웠던 시간. 그날 나는 부모가 되었습니다. 가족이 생긴다는 건 이렇게 사람을 바꿔놓는 따뜻한 기적이었습니다.